엑스 식스 엠이고요. 이십육 년식 모델입니다. 엑스 파이브 엠 같은 경우에도 뭐 인기가 많지만 엑스 파이브 엠보다도 아무래도 좀 M 모델 같은 경우에 엑스 식스 엠이 더 인기가 많더라고요. 뭐 우루스보다도 더 빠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우루스 하시는 것보다도 엑스 식스 엠을 하시는 것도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금액대도 더 저렴하기도 하고 할인도 되기 때문에 더 좋고요. 이 엑스엠만 법인 사업자가 추가 할인이 되고 이 엑스 식스, 그러니까 엑스엠을 제외한 다른 모델들은 법인 사업자 추가 할인이 없습니다. 그리고 외장 컬러가 포티마 블루고 이것도 좀 추가가 됐고요. 뭐 사이드 미러까지는 카본으로는 안 들어가 있고요. 또 윈도우 몰딩이라든가 roof rack도 좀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스포티함도 많이 부각됐고요. 시트 컬러는 레드 시트입니다. 가장 또 많이 찾으시는 시트 컬러이기도 하고 뭐 말할 필요 없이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차 자체도 굉장히 귀했고 이 엑스 식스 엠 자체가 좀 안 들어온 지 한 오, 육 개월 정도 됐어요. 이십오 년식 때 쭉 없다가 지금 이십육 년식 때 좀 처음으로 들어온 거다 보니까 좀 굉장히 귀합니다. 바이어스 윌킨스 오디오 들어가 있고 실내도 이렇게 카본 트림으로 들어가 있고요. 엠 육십아이도 마찬가지로 M 로고가 들어가 있고 삼십디랑 사십아이는 엑스 식스 모델명이 적혀져 있고요. 여기 또 다른 점이고 카본 paddle shift라든가 뭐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것도 바이어스 윌킨스 오디오 들어가 있는 게 좀 차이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, 물론 육십아이도 바이어스 윌킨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. 가변 배기 on off 하실 수가 있고 뭐 응답성 조절, low range, auto hold, 뭐 고성능 모델이지만 좀 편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게 엑스 식스 엠의 장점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뭐 팔 기통이지만 연비가 좀 칠 킬로미터 나오는데 뭐 연비도 괜찮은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rear sunshade 들어가 있고요. 이 열에도 통풍구랑 뭐 열선 시트, 뭐 온도 조절도 되고요. 시트 자체도 좀 굉장히 또 이쁜 게 또 엑스 식스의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레드 시트라서. 뒷모습도 좀 굉장히 좀 공격적인 데다가 디퓨저도 좀 많이 이쁘고요. 네, 배기 팁도 이렇게 블랙이고 레터링도 블랙이고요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래서 뭐 카이엔 쿠페도 인기가 많고 엑스 식스도 인기가 많습니다. 쿠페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귀하고 이거 딱 한 대 있으니까 바로 하실 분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차는 뭐 너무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. 블루라서 레드보다 오히려 좀 더 블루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